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마트에 있는 캠핑용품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또 어떤 캠핑용품들이 진열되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예전엔 이곳에 캠핑용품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네요. 요즘 감성 캠핑을 하려고 노력 중이다 보니 이런 거에 눈이 가더라고요. 이런 우드볼도 잘 쓰는 사람들은 또 잘 쓰더라고요. 하필 촬영날이 할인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요즘은 법랑이죠.
이게 법랑이야?
여기.
그러네. 최근에 리마크 캠핑샵 영상에서 소개했던 법랑입니다. 이 구역에 캠핑용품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양한 가스레인지가 있더라고요. 할인 행사를 진행하는 상품들도 있었고 핑크템 좋아하는 분들에겐 딱이겠네요. 종류는 많으니 디자인이랑 가격 비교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체 연료도 있더라고요. 10개에 4,900원.
어, 탄가스도 진짜 많다, 종류.
선이 들어가 있는 제품은 다 같은 브랜드 같은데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아시는 분은 설명 부탁드려요. 다음은 코베아의 파이어플라이 랜턴인데요. 핑크 블라썸, 루나 둘 다 있더라고요. 세부 사항들 확인해 보시고 예전에 화롯대 세척할 때 썼던 브러쉬인데요. 맥스 제품 이소가스가 200원 더 비싸네요.
우리가 자주 쓰는 게 이거지.
저는 캠핑용품점에서 사서 조금 더 싸게 샀습니다.
이게 우리 자주 쓰는 거.
2022년 크리스마스 미리 준비하시고 매번 인기 있는 맥스 낭만 랜턴 미드나잇 서머 숫도 다양합니다. 다용도 원형 구이팬도 있고 캠퍼들에게 이제 필수템이 된 그리들도 있습니다. 비겐트 폴딩박스 제품들도 입고되어 있더라고요.
상판도 같이 있으니까 함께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퓨파캠프랑 카고 폴딩박스를 사용 중인데 앞으로 이렇게 문을 열 수 있는 폴딩박스를 추천드립니다. 폴딩박스 접이식 카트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크레모아 셀레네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크레모아랑 이마트 콜라보 제품으로 가격은 13만 7천원입니다.
리미티드다.
찾아보니까 한정판에는 파우치가 들어있더라고요. 캠핑용품에서 빠질 수 없는 브랜드 스탠리. 스탠리 제품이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다음은 난방용품입니다. 난로는 없어도 전기는 꼭 있어야 합니다. 전항일 작가와 신일이 콜라보한 전기요도 있습니다. 3번에 있는 싱글 2개 구성이 가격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면온방과 폴리에스터 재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직접 매장에서 확인해보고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신일 팬히터 SFH 1200SV도 입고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행사 기간은 끝났습니다. 기본가는 44만 9천원입니다.
이건 아이보리고 판매하는 건 실버. 그냥. 이건 뭐야?
처음 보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민트 컬러라 이쁘고 눈이 가네요. 이건 또 뭘까요? 신일 제품이니 난방용품인 것 같긴 한데 신일 코일 소형 히터입니다.
캠핑장에서 쓸 수 있는 건지 아닌지 알아.
이거잖아.
여기 옆에 있네.
과연 전력량은 어느 정도일까요?
소비전력 1600. 안돼 안돼. 이건 못 써.
이것도 캠핑용은 아닐 것 같아 과감히 패스합니다.
신일 가습기 이런 것도 좋다. 그냥
아무래도 동계 때는 난로를 켜놓고 자기 때문에 건조해지기 쉬우니 가습기도 있으면 좋습니다.
우리 쓰는 게 이건가?
이렇게 무드등도 되고 용량도 커서 좋더라고요. 지금부터는 캠핑용품은 아니지만 캠핑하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로 온습도계입니다. 동계 때는 텐트 내부 컨디션이 중요하니까 하나쯤은 놔두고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고릴라 캠핑에서 구입해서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인디언 행어에 걸어서 사용할 고리 집게도 있더라고요. 모이라 테이블 리뷰 영상에서 소개했었던 멀티 바스켓인데 집에서도 활용하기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 접이식 스툴입니다. 워터저그, 쿨러, 폴딩박스 등을 올려놔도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차박할 때 발 받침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기, 컬러도 정말 다양하네요. 휴대용 에어매트도 있습니다. 응가 포켓, 응 포켓, 휴대용 긴급 화장실이라고 하네요. 노지 캠핑이나 백패킹 하는 분들에게는 꿀템이네요. 비상용으로 한두 개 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은박 침낭은 등산하는 분들에게 좋을 듯 합니다. 사고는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르니 소화기는 항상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대부분 러그 브랜드를 쓰더라고요. 아담하고 가볍고 이쁘고. 건전지 구매 시 알전구도 함께 주니까 건전지 필요한 분은 알전구도 함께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차박할 때 쓰기 좋은 제품으로 햇빛 가리개입니다. 제품이 다양하니까 비교해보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스누피, 헬로키티 등 캐릭터 상품도 있네요. 다음은 자주로 넘어왔는데 은근 캠핑용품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비쌉니다. 인덕션 겸용 코팅 그리들도 사이즈별로 있고 가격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른 캠핑용품들도 봤는데 비싼 듯해서 패스. 이마트에 왔는데 식품 코너를 안 볼 순 없겠죠? 먼저 이미 유명한 노브랜드 닭꼬치입니다. 환타에서는 미니 테이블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네요. 난로 위에 놓고 자주 해먹는 고메피자입니다. 요즘 가장 좋아하는 피코크 밀키트 코너인데 아마 2022년도 밀키트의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어메이징 시리즈, 가성비 최고입니다 진짜. 주말 저녁에 왔더니 품절이 많네요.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